짠! 기숙사 구경을 조금 시켜드릴까 합니다. <laughs> 저 혼자서 왔는데 지금 여기 아무도 없고 저 기숙사 혼자 쓰나 봐요. 미쳤어. 여기가 입구고 진짜 완전 문 열 때도 열쇠를 써야 되고 잠글 때도 열쇠를 써야 되고, 그리고 <laughs> 락은 이거 하나. 이렇게 돌면은 거실이 있고요. 거실이랑 티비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부엌은 아니고 이런 식탁 같은 거 이렇게 있고, 진짜 뭐 있을까? 아, 그리고, 그리고 여기로 오면은 여기 또 세면대랑 간이 화장실 하나 있고요. 진짜 넓다. 그리고 여기 오면은 부엌. 부엌도 굉장히 넓고, 근데 내가 쓸 줄을, 아, 냉장고. 오, 오, 냉장고도 깨끗하고요. 근데 문을 열려니까 이거 딸려 나오네. 그리고 그릇은 이게 이런 게 있구나. 그리고 여기는 창고방 같은데 열기 싫고, 이렇게 세탁기 있고, 또 여기 방이 하나가 더 있더라고요. 누군지 모르겠지만 나의 룸메가 들어왔으면 좋겠다. 여기는 싱글 베드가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. <laughs> 지금 아무도 없어서 지금 불 다 켜놓고 <laughs> 무서워. 나 홀로 사우디라니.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. 화장실 이렇게 있고, 좀 닫고 다녀야 되는데. 여기로 나오면 다시 아까 그 거실 있는데 거기로 나오고, 여기를 제 방으로 쓰라고 해놓은 것 같아요. 일단 들어가 보면 이렇게 진짜 침대 베드 두 개 붙여놨어요. 진짜 짱 넓네. 이불은, 이불은 음, 저는 이불을 한국에서 챙겨왔기 때문에 이걸 쓰지 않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로 와보면 여기 이렇게 옷장들 다 있고, 이 방은 화장실이 붙어 있어요. 그닥 깔끔하진 않지만, 그닥 아주 깔끔하진 않지만 이 정도면 뭐. 이거 커튼 만졌는데 떨어지더라고요. 진짜 어이없어 진짜. 아니 지금 근데 저 혼자인 게 너무, 나 혼자인 게 너무 당황스럽긴 한데 언니들이 빨리 와줬으면 좋겠다. 진 보고 있니? 민 보고 있니? 레아 보고 있니? 펄라 보고 있니? 보민이 보여고 있니? 지금은 다섯 시, 지금 몇 시지? 다섯 시 사십 분이거든요? 해가 뜨고 있어요. 그리고 에어컨은 완전 자동이다. 저게 에어컨인 것 같아요. 어, 환풍기인 줄 알았네. 그래서 지금 하나도 안 덥고 아주 very good입니다. 저쯤, 이쯤, 이쯤 되는 곳이 제 집입니다. 지금 아침에 나왔는데 사람이 하나도 없네. <laughs> 길도 모르겠고. <laughs> 그래도 일단 가본다. 잔디에 물 주는 건가 봐요. 뭔가 푸릇푸릇하네.
탈까봐 긴팔 입고 나왔습니다. 귀여워. 귀여워. 너 주인 있는 고양이구나. 어, 예쁘게 생겼다. <gasps> 개미 큰 거 봐. 와, 씨, 짱 크고 짱 빨라. 미쳤다. 더위에 특화된 그런 개미인가? 오씨. 너도 안녕. 어이구. 귀여워. 와. 귀여워. 테니스장 있고 여기 근처인 것 같은데. 안녕. 대박 사건. 여기도 고양이 있고. 어, 어. 여기도 고양이 있네. 와, 귀여워. 안녕. <laughs> 귀여워. 귀여워. 안녕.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 귀여워. 뭔데 자꾸 따라오는 거야? 헐, 또 나타났어. 이 고양이 천국이네. 귀여워. 뚠뚠 뚜르른 뚠뚠 뚜르른 이러고 있는 와중에 한 마리 또 등장. 뚠뚠 뚜르른. 귀여워. 고양이 천국입니다요, 여기가. 세 마리. 이렇게 도둑샷으로 보는 수영장. 도둑샷입니다. 짜란. 아니, 들어가는 방법을 모르겠네. 참, 어이가 없어. 들어가는 방법을 몰라서 실패.
짠! 돌고 돌아서 마켓을 찾았습니다. 오. <laughs> 계란도 있네. 짜란. 아, 다 파네. 아, 나 다 파네. 팔 리알. 삼팔 이십사, 이천사백 원. 음, 비싸긴 하네.
어이, 이런 자본주의 고양이 같은 이라고. Oh my god. 아, 아, 아. 아이씨, 야. 너 지금, 너 지금 나 물어놓고. 세상에 바지 털, 바지 털 무엇.
가자! 가자! 어, 그래, 알았어. 나오긴 했는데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네. 집에 가봅니다.
짠! 첫 쇼핑 목록이에요. 기숙사 안에 있는 슈퍼에 다녀왔고, 어, 초코우유, <laughs> 콜라, 물, 그리고 이거 바나나 하나 먹었는데 이거는 칠 리알. 나머지는 가격을 모르겠어요. 근데 이거 다 해서 십사 리알 냈고, 어, 일 리알에 삼백 원 꼴이라 했으니까 한 오천이백 원 정도 된 거예요. 이거 해서 오천이백 원. 이거 칠 리알, 칠삼 이십일. 이거 이천백 원이네. 아, 이건 조금 비싸구나. <laughs> 이게, 이게 비싸네. 어? 그럼 이거 다 합쳐서 팔 리알? 팔 리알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음. 굿.